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이번 주 목요일이면은 점검이 시작을 하고 그 다음 2차 서프라이즈 보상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1차는 다들 까셨겠죠? 일단은 2차 보상을 보면은 이 원래 공지에서는 스타일 열쇠가 이제 240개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는 120개라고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공지가 좀 더 잘 맞는 것 같고 240개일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. 이거는 그냥 오류 같아요. 그리고 22 toty 선수 111에서 116, 그 다음 이제 여기서부터는 다 확률이에요. 네, NG 선수 115 5%, 114 15%, 113 30%, 112 50%. 대부분 112 아니면 113이 뜬다는 거겠죠. 그리고 토티는 이제 111에서 116인데 이제 이번 주 목요일이 지나고 나면은 이제 111과 112는 또다시 매물이 많아질 것으로 보이고요. 116 뜰 확률이 안 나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진짜 거의 진짜 십진 도전하는 급이 아닐까라고 일단 생각이 듭니다. 대충 그렇고 열쇠도 꼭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게 보면은 서프라이즈 선물 1차라고 나와있죠. 얘도 1차라고 나와있고, 근데 보시면은 확률이 다 다릅니다. 일단 확률이 지금 보시면은 다 다르고, 그나마 이 2차에서는 NG 115 선수가 5%인데 이제 이 1차에서는 1%라고 나와 있어요. 이제 여기서 NG 선수 중에서 115를 뽑으신 분이 계시면은 1% 확률을 뚫은 거나 다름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